상에 누운 사랑하는 가족들을 바라볼 때, 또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현실 앞에 서게 될 때, 여러 상황들 앞에서 우리는 본능처럼 하늘을 올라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 좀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신앙이 자라갈수록 이 기도라는 것이 단지 도움을 구하는 도구가 아니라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자리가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는 절박함의 표현이면서 동시에 감사의 반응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우리의 신앙 여정을 세 단어로 요약해 놓았습니다. 그 세 단어가 무엇입니까? 비참과 구속 그리고 감사입니다. 우리는 비참한 죄인으로 시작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구원을 받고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으로 우리의 남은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살펴본 요리문답 86문은 이 감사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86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참한 상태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왜 우리가 선을 행해야 합니까? 그리고 그에 대한 답변 중에 한 구절이 다음과 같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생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요리문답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감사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감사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 것일까요? 행동으로 드러나는 감사가 있고 또 말로 드러나는 감사가 있습니다. 행동으로 드러나는 감사가 선행이라고 한다면 말로 드러나는 감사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행동과 말, 즉 삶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리문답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 십계명과 주기도문을 우리들에게 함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계명이 행동으로 드리는 감사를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다면 주기도문은 말로 드리는 감사를 가르쳐줍니다. 기도야말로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를 가장 진실하게 표현할 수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기도에 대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14문에서 119문까지의 내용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감사의 삶이 어떻게 기도로 완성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16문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질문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왜 기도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묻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왜 기도가 필요합니까? 그리고 다음과 같은 대답을 우리들에게 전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답은 단 한 문장으로 기도의 본질을 정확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도가 하나님의 명령이며 요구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고 싶다고 하고 하기 싫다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라는 것을 감사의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란 단순히 이 기도가 감사의 일부라는 의미가 아니라 감사의 중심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때 그 감사는 반드시 기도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은 감사와 기도 그리고 기쁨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는 감사를 낳고 감사는 기쁨을 낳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에서 시작됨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에도 이렇게 우리들에게 일러줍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감사는 기도를 깨어있게 하는 영혼의 불빛과도 같아라는 것입니다. 감사가 사라진 기도는 종종 요구와 불평으로 끝이 나지만 감사로 드리는 기도는 평강의 통로가 됩니다. 성경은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명확하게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이 고백하는 내용을 우리는 다시 한번 읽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4장 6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말씀의 강조점은 아뢰라보다 감사함으로에 있습니다. 도대체가 감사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감사를 명령하는 이 말씀은 바울의 신앙이 그냥 긍정의 신앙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신뢰에서 뿌리내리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이며 기도의 출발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감사로 시작한 기도는 평강으로 끝나고 불평으로 시작하는 기도는 불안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고백합니다. 4장 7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는 상황을 바꾸기 이전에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은혜의 자리라는 사실입니다. 감사로 드리는 기도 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사람은 감사로 기도하고 기도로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감사가 중심이 되고 있는가? 우리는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기도는 감사의 표현일 뿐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신 통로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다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입을 열지 않아도 우리의 생각과 필요를 이미 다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입을 열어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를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16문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은혜와 성령을 오직 탄식하는 마음으로 쉬지 않고 구하고 그것에 대해 감사하는 사람에게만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는 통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흘려 보내주시는 거룩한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은 기도가 단순한 욕망의 표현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열매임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에서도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이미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우리들에게 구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통해서 그분의 주권과 자비를 경험하게 하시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성경은 그 하나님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가 복을 빌면 우리의 필요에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걷기를 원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기도는 그 아버지의 대화이고 기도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고 우리의 간구 속에서 믿음을 자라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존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보화를 여시는 열쇠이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은혜를 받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기도를 통해 성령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하늘의 창고를 여시고 그 안으로 들어와 보라 초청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 나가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쉬는 것은 단순한 나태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문을 스스로 닫는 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기도는 은혜가 흘러가는 하나님의 수로와도 같습니다. 그 수로가 막혀버리면 물이 흐르지 않지 않겠습니까? 기도의 수로가 막히면 우리의 마음이 메말라갑니다. 그러나 기도의 수로가 열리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은혜의 강이 우리 안으로, 우리의 삶 속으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영적인 성장과 위로를 기대하는 것은 우물에 물을 길어놓지 않고 마시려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의 통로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문은 다름 아닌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기도의 통로를 열어주셨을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16문 앞서 나오는 114문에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 계명들을 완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 이 계명들을 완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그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아닙니다. 가장 거룩한 사람이라도 이 세상에 살 동안에는 이러한 순종을 겨우 시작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굳은 결심으로 하나님의 일부 계명만이 아니라 모든 계명에 따라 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우리의 현실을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넘어집니다. 흔들리고 의심합니다. 아무리 경건해 보이는 성도일지라도 죄의 흔적들이 남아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자리, 바로 기도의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115문은 이렇게 덧붙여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엄격히 율법을 지킬 것을 명령하셨습니까? 그리고 두 가지로 우리들에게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먼저는 더욱더 사죄와 칭의를 얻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찾게 되기 때문이고, 다음으로는 완전한 순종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 성령의 은총을 간구하면서 새롭게 되기 위한 길을 걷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율법은 거울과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 거울 앞에 나를 가만히 한번 비춰보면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부족함을 마주하게 하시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간절하게 사모하게 하기 위해서, 더 간절히 구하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즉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은혜로 이끄는 표지판이 됩니다. 율법이 없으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구원자를 찾을 이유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결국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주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고백이 참된 기도의 시작이다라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기도는 완전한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사람의 행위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만이 기도에 무릎을 꿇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기도는 자랑으로 생각하셨지만 세리의 기도는 받으셨습니다. 왜 세리의 기도를 받아주셨습니까? 그 기도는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진실된 회개의 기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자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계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연결된 관계 속에서 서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기도의 자리에 담대히 설 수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가 가진 실패, 연약함은 기도를 멀리하게 하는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들에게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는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사실, 그 무릎 꿇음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묻게 됩니다. 참된 기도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입니까? 117문에 어떻게 기도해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116문에서 왜 기도해야 되느냐라고 질문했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이제 다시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우리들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답을 세 가지로 요약해 놓았습니다. 요약한 내용을 한번 보시면, 먼저는 오직 참되신 하나님께만 구할 것, 다음으로 자신의 비참함을 알고 겸손히 간구할 것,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확신 가운데 구할 것입니다. 먼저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야 한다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대상이 잘못되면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헛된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가 전 존재를 맡겨야 할 유일한 신뢰의 대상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의 기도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기도의 시작은 내가 누구에게 이것을 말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까? 자신의 비참함을 알고 겸손히 구해야 한다 가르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요청하는 행위이기에 교만한 마음으로는 결코 참된 기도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한계와 죄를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시편 51편 17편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낮아진 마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이 있을 때 진심으로 간구할 수 있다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확신 가운데 기도하라 가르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로 하나님 앞에 결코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그 공로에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은 바로 기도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된다라는 것. 그 이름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의 마지막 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이 말은 단순한 형식적인 문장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고 믿음의 선언이 됩니다. 요한복음 16장 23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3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네, 제가 읽어드릴 테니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여러분, 기도의 능력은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자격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질문하게 됩니다. 왜 기도해야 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그리고 이제 우리들에게 마지막으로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가 묻고 있습니다. 118문이 바로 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까? 우리는 기도 속에서 무엇을 구하여야 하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하여 요리문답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 대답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영육간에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영육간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라, 기도하라 라고 하신 다음에 그 앞에 그것이 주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에 담겨 있다 설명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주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가 무엇이냐라고 119문에서 묻고 실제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의 내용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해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으로 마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 우리가 아무 것이나 다 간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명하신 것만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참된 종교와 거짓 종교의 중요한 차이이기도 합니다. 참된 종교는 구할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시지만 거짓 종교는 그런 지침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거짓 종교를 따르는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무엇을 할 뿐입니까? 자신의 희망사항, 자신의 요청사항, 자신이 원하는 것만 나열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의 질서와 내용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이 기도문은 단순한 암송문이 아니라 기도의 방향과 균형을 보여주는 가이드라인이 됩니다. 이 기도야말로 철저히 하나님 중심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필요와 용서, 보호를 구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우리의 필요를 돌아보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참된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으로 끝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도의 올바른 흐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구하게 될 때 우리의 필요들은 그분의 뜻 안에서 바르게 자리 잡고 또 정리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기도문의 간구의 구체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다음 주 질문을 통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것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참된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하나님을 내 뜻에 맞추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가는 과정입니다. 주기도문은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지 잘 모를 때 기도의 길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는 나침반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길에는 언제나 기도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정말로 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순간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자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기 때문에 기도는 언제나 우리가 다시 일어서고 시작할 수 있는 기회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한 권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시장 통닭집에서 어렵게 세 자녀를 믿음으로 키우셨습니다. 삶은 만만치 않고 어려웠지만 얼굴에는 언제나 평안이 넘쳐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집사님이 그 권사님에게 질문했습니다. 권사님, 어떻게 이렇게 평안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자 권사님은 아무 말도 없이 성경책 사이에 꽂아두었던 작은 노트 하나를 꺼내 놓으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 노트 안에는 수십 년 동안 기도한 기도 제목과 응답의 기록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남편이 믿기를 기도하고 그 기도가 응답된 일들, 자신의 자녀들의 진로와 진학을 놓고 주님께 맡기면서 기도함으로 눈물로 감사했다, 이렇게 응답의 내용들을 적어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기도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입니다. 기도를 하면 이 세상은 그대로이지만 제 마음이 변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말이 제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아 있습니다. 기도는 문제 해결의 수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리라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삶에는 특별한 기적 같은 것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마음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평강이 있었습니다. 그 권사님께서 누린 평강이 바로 바울이 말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그 평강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처한 환경을 바꾸기 이전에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입니다. 기도를 잃으면 감사가 메말라가고 기도를 회복하면 감사가 다시 피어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사라진 지 오래되었다면 여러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할 것은 바로 이 기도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큰 특권이 있다면 그것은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그분께 나아갈 수 있는 기도의 길을 열어놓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은 그 초대장을 우리들에게 다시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읽었지만 그 초대장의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이 음성에, 이 초대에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다시 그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문제 해결보다 더 귀한 것을 우리들에게 선물해 줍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기도는 세상을 바꾸기보다 세상 속에서 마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감사로 시작하고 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끝나는 기도, 그 기도 속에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 그리고 삶의 자리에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